생명의 부양자인 목자, 부목자, 셀리더를 위한 one day 세미나가 오늘 오후 예배 후 3층 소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강사는 둔산제일교회 강진문 목사님이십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참석하셔서 은혜로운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기질 특강이 진행됩니다. 나를 알아 장점을 극대화시키고 상대방을 알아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을 통해 덕을 세우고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길 기대합니다.
주님은 나의 필요, 주님은
성경 공부 안내입니다. 지난주에 주향 성서대학이 개강했습니다. 말씀대로 살기 위해 성경을 더 깊이 배우는 이 시간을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신청과 문의는 김현주 전도사님께 해주세요.
삶의 앞길을 몰라
전도팀이 매주마다 복음을 전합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명감당에 힘쓰는 전도팀을 응원해주시고 함께 동참해주세요.
나는 주께 다시 무릎 꿇어.
신동규 오지혜 집사님 가정에 예쁜 공주님이 태어났습니다. 태희가 하나님의 딸로 예쁘게 성장할 수 있길 기도해주세요. 이번 주 꽃꽂이는 조은찬 어린이의 생일 감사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은찬이의 생일을 축하하고 은찬이가 하나님의 자녀로 무럭무럭 자라나길 축복합니다.
우리 집 대속해 온 세상 구원하려 죽으셨네 우릴 위해. 폭풍 잠잠케 하신 주님, 죄인에게 자유 주신 주님, 외로이 갈보리 오르시고 십자가에 달려 우릴 위해 죽으신 주님. 주님은 나의 필요, 주님은 나의 호흡, 내 눈물 닦아주신 주님 사랑 그들이 알기 원해. 어둠에서 날 건진 주의 밝은 빛 나는 멈출 수 없어. 온 세상에 사랑 전해. 주님은 나의 호흡, 내 눈물 닦아주신 사랑 그들이 알기 원해. 멈출 수 없어, 멈출 수 없어, 멈출 수 없어, 멈출 수가 없어. 온 세상에 사랑 전해.